안녕하세요. 혼자 먹어서 개미아내 개미아내입니다. <laughs> 어, 오늘은 일단 회를 먹으러 갈까 해요. 사실 날이 더워지면 회를 많이 안 분들이 안 먹긴 하는데 그래도 여수 하면은 회 빠질 수가 없잖아요. 근데 그 회는 비쌀 때도 있고 막 그럴 때도 있어서 내가 생각하기에 반찬도 잘 나오고 가성비 대비 굉장히 괜찮은 횟집을 한번 찾아왔습니다. 오늘 한번 가보시죠. 산단 사람들의 진짜 뭐 회식 핫플이라고 하더라고요. 일단 가짓수가 어마어마한데 진짜 보이는 것처럼 어마어마한데 그 반찬 하나하나가 쓸데없지가 않고 진짜 퀄리티다 했는데 갑오징어 있지. 지금 완전 소라, 그 다음에 막 회무침, 홍어도 있어. 홍어에다가
낙조랭.
호랭이.
어.
호랭, 호랭이 맞지? 회 가격은 내가 보기엔 일반 횟집이랑 비슷해요. 그러니까 너무 고가 말고 그냥 우리가 가는 횟집이랑 비슷한데 분위기는 일단 이름에서부터 마차. 그래서 약간 지금 마차 느낌이 막 조명이 반짝반짝한데 근데 깔리는 거는 고급 뭐 일식집이나 그런 횟집에서 나오는 느낌인 것 같아요.
술 겁나 먹어야겠다, 야.
나 오늘 여신머리.
개미는
홍어 오랜만에 먹는다. 그때 홍어편 이후로.
민속의 홍어 가자. 왜?
올라와. 음. 와. 톱다.
아, 그래?
근데 엄청 신선해.
어. 싸우니?
음. 음.
이건 최민식 같은데.
이래놓고 회 조금 줘가지고 배 채우는 거 아니야 이럴 때도 있는데 이거는 그냥 이걸로 먹어도 진짜 만족스러울 정도야. 음.
이 정도야?
여기 진짜 회식으로 와야겠다.
개미는
회가 나왔어요. 아니 근데 회가 좀 특이한 게 우리가 횟집 가면은 원래 이렇게 이렇게 한 점 한 점에서 우리 광어 먹듯이 이렇게 뜨는데 아까 여쭤봤는데 뭐 간재미랑 쥐치랑 그 외에 여러 생선이 있다라고 하셨는데 그래서 그냥 아무거나 잡아서 먹어보겠습니다.
디테일이지.
이렇게 뼈 있는 생선도 이렇게 같이 들어있어요. 보여?
새꼬시 같은 느낌도 있다.
어. 특이하다. 난 이게 좋아. 회는 비싼데 사실 이거 국, 국수처럼 먹을 수 있잖아. 좀 찍어서.
아, 또 쌈장에 찍어 드시나요?
막장이죠, 무조건.
아,
음.
표정 왔다. 왔어.
근데 이게 뼈 있는 것도 있고 그냥 말캉말캉한 것도 있고 촉촉한 것도 있고 쫀득한 것도 있으니까 입에서 그게 다 어우러져. 믹스. 살짝 해서. 음.
왔어.
맛있다.
개미는
쫀득해.
근데 회 굵기가 좋다.
어. 이 회 밑반찬도 너무 좋고 여행 오면은 회 꼭 먹으러 가는 분들 있잖아. 가성비 따져야 돼. 그냥 가격 적당하고 이렇게 푸짐하고 현지인들 느낌에다가 회도 이렇게 많이 주시니까 안 아까워요.
두둑하게 먹을 수 있네.
음, 음. 지금 이렇게 많이 퍼가지고 먹었는데 안 없어져. 어, 안 없어져.
어, 지금 이거 화면상으로 그대로야.
여기 다 있어. 그지?
음.
누가 보면 내가 안 먹고 하는 줄 알겠다. 아니, 그러기엔 내가 너무 먹어 보이지?
너무 잘 먹으니까.
어.
아.
회 먹으면 하는 말이 음, 입에서 살살 녹아요.
어.
회 없어졌어요.
어.
안 녹아요. 절대 안 녹아. 입에 계속 있어요. 근데 계속 씹히는데 즐겨서 씹히는 게 아니라 쫀득하면서 계속 씹고 싶어.
아. 어.
왜냐면 그 회의 마지막 그 느낌까지 즐기고 싶어.
어, 있어. 난 그런 씹히는 식감이 더 좋아.
근데 뼈 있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뼈 없는 것도 충분히 많으니까. 항상 세 명이 좋아요. 친구도 세 명일 때가 더 재밌고 세 명을 넣, 세 마리, 세 개, 세 점을 넣으시고요.
좀 강하게 드신 것 같은데요?
아닙니다. 근데 이게 많으면 더 좋아. 왜냐면 오히려 두툼하니까 쫀득쫀득하니까 입안에서 이게 노는 재미가 있어. 여러 개가. 거기에다가 마늘 좀 넣고
너무 정당화시키는 거 아니에요? 와.
맛있겠다. 한 점 먹으면요, 깻잎이 더 많이 남아요, 입에.
어.
두 점 넣으면요, 깻잎이랑 회랑 비슷하게 끝나서 깻잎향 느끼면 입에 회가 없어요. 세 점 넣었잖아요? 깻잎향 느꼈다? 오 초 뒤에 회가 나옵니다.
어.
세 점은 넣어줘야 돼.
개미는
밥에다가 매운탕 깊숙하게 적셔가지고 우리 사장님이 주신 김치 넣어야 돼. 이 전라도의 손김치를 쫙 찢어주셨지? 요거를 그냥
와.
진짜 맛있겠다.
아.
음. 매운탕 시원해서 뜨거운데 김치가 약간 익었거든?
와.
김치의 그 생강과 마늘 향 같은 그 향이 좀 강한 그 양념이 싹 덮어줘. 진짜 시원하다.
추천.
맛있어?
응. 너 진짜 맛있다.
매운탕이 좀 달라?
<laughs> 안 달라. 근데 시원한, 그냥 우리가 아는 진짜 맛있는 시원한 매운탕이야. 근데 나는 진짜 매운탕 횟집 가도 난 매운탕 맛있는 집을 좋아해. 회가 좀 덜 나오더라도. 왜냐면 마무리가 사람은 항상 끝인상이 중요하잖아. 첫인상도 중요하지만. 근데 매운탕이 너무 고추장이 풀어져 있거나 너무 그 텁텁한 맛이 나면 싫거든.
근데 맛있는 매운탕이 어려워.
근데 이건 그냥 깔끔하게 시원해서 그 특별하진 않지만 깔끔하고 시원한 맛이 이 집에 온 나의 기분을 좋게 해주고 돌아가는, 그리고 속은 든든해지는 기분을 주는 거.
마무리.
개미는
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너무 좋네. 이 분위기에 취하고 있고요.
아, 아, 네.
조명에 취했습니다. 아니, 매운탕이 공짜더라고요.
어, 삼만 원짜리 같은데.
포함이 안 돼서 계산하고 나니까 어, 양 엄청 많았고 네 명이서 먹을 수 있는 양인데 우리 지금 네 명이서 먹을 수 있는 회와 반찬과 그 매운탕을 해가지고 십만 원 조금 넘었어요. 근데 자연산이고 이건 술값 포함해서 십만 원이 조금 넘은 거지.
자연산이야.
이거 너무 좋고요.
네.
오늘 맛있게 많이 먹었습니다. 춤추러 가야겠네요.
그러면 개미는
<laughs> 개미는 삼 점 오 마리.
왜?
아, 왜 그랬냐면 맛있었어요. 진짜 다 괜찮고 다 좋았는데 회잖아요. 내가 너무 높은 그 너무 높은 점수를 주면 많은 분들이 헉, 회가 얼마나 그렇게 특별할까라는 기대감으로 오실 것 같아서 삼 점 오 점을 드렸습니다. 어, 오늘 먹은 데는 전체적으로 정말 음 괜찮네? 거슬리는 거 하나 없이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횟집이니까 그래도 후회 없을 것 같아요. 진짜.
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.